사자성어 일석이조입니다. 돌 하나로 새 두 마리를 잡는 것이죠. 돌 하나로 새 두 마리를 잡는다, 그런 뜻입니다. 고스톱에서 일타 쌍피, 일타 이피라는 말이 있죠. 뭐 비슷한 원리죠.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. 한일이고요. 하나죠. 그 다음에 돌석자입니다. 돌석자는 이런 절벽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돌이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죠. 절벽에 돌이 붙어 있는 모습을 돌석자를 표현한 것이고요. 두이, 요거는 이제 두 개죠. 두이. 그 다음에 이제 세조자입니다. 세조자는 이렇게 표현하고요. 여기서 요 머리에 있는 요 획은 새의 부리, 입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운데 있는 요 모습은 새의 머리를 생각하시면 되고요. 머리죠. 요 부분이죠. 머리 부분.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은 다리 부분이죠. 요쪽에 다리가 있죠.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날개를 표현한 것이죠. 여기 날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석이조였습니다.